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오늘 새벽에는 증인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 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은 스승이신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이어받습니다. 예수님은 위대한 스승이기 때문에 그의 제자의 삶 또한 그 축복만큼이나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으로부터 받는 미움은 제자에게 절망보다는 예수님의 제자임을 확증하는 훈장이 됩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있어서 이러한 세상을 어떻게 대하고 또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오늘 우리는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묵상하고 기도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나를 먼저 미워한 줄을 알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의 상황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떠나감을 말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느끼는 불안의 정도는 이전보다도 훨씬 달랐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설마 하는 아련한 생각들, 그 제자들의 마음이 그러했을 것입니다. 더욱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미워하는 상황이 있는 것을 제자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이 왜 우리를 미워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것을 생각하셔서 예수님은 세상이 왜 우리를 적대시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세 가지로 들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첫째로 제자들의 정체성 때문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소속이 세상이 싫어하는 하나님의 영역으로 그 제자들이 옮겨졌기 때문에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이 가진 예수님과의 관계성 때문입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어둠은 참빛인 예수님을 싫어하는데 제자들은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예수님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미워하듯 제자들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인 후에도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세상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제자들까지 핍박할 것인데 예수님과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그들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완고한 죄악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고 표적으로 자신의 정체성과 참됨을 확인시켰음에도 그들은 믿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보다도 세상과 자기 자신을 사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이 세상의 죄 때문에 어떻게든 죽을 운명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함께 사는 제자들도 세상의 무지와 완고함으로 인하여서 고난을 경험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이 미워하더라도 예수님과의 그 관계성을 놓지 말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 앞부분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한 세상의 핍박을 알고 자신의 가르침을 기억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이러한 세상에 대해서 어떤 시선을 가져야 할까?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죄의 관점으로 세상을 진단하고 일련의 조건절로 그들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노라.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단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세 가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예수님의 정체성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어떠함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보이는 증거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곧 그들에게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것이며, 또 그것은 이 구원이나 심판도 그에 대한 반응의 모습에 따라 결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세상의 완악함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의 말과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그를 미워하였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계시하는 예수님을 미워한 것입니다. 심지어 세상은 그들에게 준 율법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래서 몰랐다 핑계할 수 없는 의도적인 거절이었기 때문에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정죄와 심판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면에서 보이는 현실은 세상이 제자들보다 크고 힘이 있어 그들을 핍박하는 것이지만, 이면에 보이는 진실은 세상이 창조주에게 정죄받고 망할 운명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을 한 것은 제자들의 믿음의 눈을 열어서 세상에 대한 참 실체를 인식하고 어려운 고난을 견디게 하려는 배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하신 이 말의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먼저는 기록된 성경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 입증하셨고, 두 번째로는 성령께서 그것을 입증하셨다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한 말이 참된 근거로서 진리의 성령이라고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제자들 역시 그 진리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제자들 역시 참된 증인이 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서 이 구원의 역사를 쓰시고자 부르신 제자들을 통해서 이 증인의 삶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당하는 것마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을 재조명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그리스도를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자기 자신만을 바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들에게 알아들을 수 없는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의 삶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구원의 반열에 이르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요 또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누구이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합니다. 죄인된 나를 이제 하나님의 그 나라로 옮기신 우리 주님께서 더 많은 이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부르심을 받아야 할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존재하는 의미, 또 우리에게 제자로 삼으셔서 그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분명히 깨달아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